<clears throat> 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예, 시작해 볼 겁니다. 본격적으로. 아까 설명은 들었을 거고 바로 한번 가보죠. 빠르게 오십 개 모아보겠습니다. 아, 메이플 스토리. 네, 예, 누적 일 차 이걸로 다섯 개를 또 보충합니다. 네, 이제 오십팔 개죠 벌써. 퀘스트를 깨야 돼요. 일단은 편성을 좀 하겠습니다. 음, 보자. 벨페골? 벨페골 이놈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좋은 게 없어가지고 이게. 아, 이거 모든 스킬이네. 얘랑 바꿔야 되겠다. 하고 기본 유닛 두 마리를 넣습니다. 기본 유닛 두 마리로 이제 이렇게 사 인 팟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. 그래서 편성을 하나 더 늘릴게요. 빠른 진행을 위해서. 아, 이렇게. <clears throat> 어, 벨페골 넣고 스킬 공격력 십 퍼센트라서 좋은 것 같아요. 나머지 기본 캐릭터 두 마리 넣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넣으면 안 되죠. 그럼 빼야지. 이렇게 빼고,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케이스 빠르게 갑시다. 이야, 친추들이 지리네, 지려. 그래서 이게 친초작을 하다 보니까 아, 아, 정말 많죠? 죄송하지만 이번 편에서는 좀 준비편으로 네, 그렇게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찍으려고 또 스피커도 하나 샀어요. 있던 스피커가 좀 성능이 안 좋아서 샀는데 마음에 듭니다. 뭐 제 목소리 좀 크게 들릴 거예요. 게임 소리보다. 스피커로 하다 보니까 이게, 이게 폰이 스피커가 고장나서 자체 스피커로는 안 돼요. 제가 잘 조종하겠습니다. 처음이니까 네, 못해도 그럭저럭 봐주시길 바랍니다. 최대한 빨리 없애고 한번 끊고 네, 계속하겠습니다. 하나, 마지막 하나, 흑! 잘 가라! <clears throat> 아, 됐다. 이제 끊고 한번 가도록 할게요.